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 집들이 선물에 충격받은 남승민 선물 상자를 열어본 남승민 믿을 수가 없어. 이게 꿈이야 영탁의 선물 공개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얼마 전엔 방송에서 남승민이 영탁형 언급했으며 감사말 전했습니다. 남승민이 영탁 집들이 선물에 많이 놀랐습니다. 영탁이 남승민이 사고 싶어한 물건을 선물했습니다. 남승민은 영탁이 자신 마음 읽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선물은 공기청정기와 공습기였습니다. 남승민은 영탁이 참 배려심 깊은 형이라고 경탄했습니다. 다른 뉴스. 사랑의 콜센타 김희재가 아무도 나한테 관심이 없다며 좌절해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십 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찾아가는 콜센타 특집으로 진행됐다. 먼저 영탁, 김희재, 이찬원 이후 타키 또는 천안에 있는 프로농구단 매니저 박남희 씨의 요청으로 소문난 흥부자 선수들을 위해 깜짝 카메라를 준비했다. 세 사람은 리듬 트레이닝을 하는 선수들 앞에 다큐멘터리 촬영팀으로 위장해 이벤트를 준비했다. 먼저 훈련장으로 잠입한 김희재에게 이찬원은 선수 한 명과 인터뷰를 하라고 지시를 했다. 이에 김희재는 훈련 중인 선수를 붙잡았지만 선수는 잠시만요. 저 이거 해야 해요 라며 김희재에게 멀어졌다. 이에 김희재는 나 너무 상처받아. 아무도 나한테 관심이 없어라며 좌절했다. 이찬원은 날 찍어달라고 해라고 지시했고 김희재는 지시대로 제가 이걸 한번 해볼 건데 저 좀 찍어주세요라며 한 선수에게 부탁했다. 이어 선수들의 이목이 집중되자 김희재는 정체를 공개하고 돌리도 무대를 공개했다. 이어 영탁, 이찬원도 찐이야를 열창하며 무대에 등장했고 프로농구 선수들은 환호하며 즐거워했다. 또 가까이 가도 돼요. 너무 좋아해요 라며 기뻐했다. 김희재는 저인 줄 모르셨죠 라며 서운한 감정을 드러냈고 원픽이 누구냐고 묻자 이찬원을 좋아한다라고 답해 웃음을 자아냈다. 엠에스지 워너비 김정민이 슈퍼주니어 김희철이 보낸 팬심 영상을 공개했다. 십 일 가수 김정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짧은 영상과 함께 우주대스타 김희철. 나도 없는 테이프, 냉동고에 보관하니 상태가 에이급이네라며 놀라워했다. 이어 슬픈 언약식 김정민. 역시 우리 대사님 짱 천구백구십오 년산 카세트 테이프 인증 릴레이. 근데 플레이어가 없잖아 라고 덧붙였다. 공개된 영상 속 김희철은 테이프를 보여주며 정민이 형 나 이것도 있어요. 우리 집에 테이프, 형 테이프, 짱이지 라며 뿌듯해했다.
아이같이 웃으며 좋아하는 김희철의 맑은 모습에서 김정민에 대한 찐 팬심이 드러난다. 이를 본 트로트 가수 영탁은 나도 있어요이라며 김정민을 향한 팬심을 드러냈고 김정민은 탁이 너도 있는 거 알지? 대사님 이라며 화답했다. 최근 김정민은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의 엠에스지 워너비 프로젝트를 통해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다. 엠에스지 워너비는 남성 보컬 그룹 에스지 워너비를 오마주한 그룹으로 김정민, 지석진, 원슈타인, 케이씨엠, 쌈디, 이동휘, 이상희, 박재정이 최종 멤버로 확정됐다.